느긋느긋해.
바보 해야 돼. 좀 더 쓰다 할까?
그게 말보다 개쓰잘데기 없어. 파티장에서는.
우린 다 침묵이네.
나도 침묵이다.
나팔님 밥인데요?
어? 마비다. 마비 한.
에이.
저랑 똑같이 해야 돼요. 신속 아니야. 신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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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속 이렇게 하셔야 돼요.
<laughs> 저희랑 똑같이. 아, 우리 버전으로 하셔도 돼요. 신속, 신속, 신속. 우리 세 번씩 말하니까.
우리 버전이 최고야.
어,
동안 사람한테 욕먹잖아. 정신 하나도 없다고. 이게 뭐하는 파티냐고, 이게.
어, 맞다.
아, 과연 누가 반겨줄까?
파이링, 이스라펠, 마루토탄, 지켈, CL 중에 하나.
답.
아트레이아까지.
아트레이야.
씨. 혼선 못 감.
어, 아까 걔네다.
또 씨발, 진짜
야, 복수하자.
와, 제발.
그대로다.
야, 근데
복수하자.
아, 나 또 가겠지.
힘들다. 아니, 조합이 좀 그렇다.
이거 아까 제가 말한 대로 해봐요. 마도 잡고 바로 치유.
오케이.
얘 손 만났구나.
뒤졌다.
응.
진짜 뒤졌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스킬 다 올려요.
예.
나 천천히 들어간다.
했어.
아,
1번 밑에, 1번 밑에.
다 때려내려, 다 때려내려.
수폭이다.
나 내려왔어.
나 좀 더.
면제.
나 충이 없다.
예, 이제 1번, 이제 1번.
아, 수박.
아! 아, 개핀데, 1번, 개핀데.
면제 끝난다. 부활 때, 나 수폭.
1번. 아, 타이밍.
다 잔다.
바로 나와, 바로 나와. 1번.
부활 안 돼요.
부활 넣었다.
네, 저 나올게. 어.
1번 아웃. 2번. 아, 2번 아니다. 3번, 3번.
와, 좀 사봐.
지금, 다른 치유 매즈.
오케이.
4.
4번.
4번.
부활이요?
나 없어, 중에 없어, 나.
힐 부활했어, 그리고.
살려줘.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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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일어났어.
점사. 난 아무다.
오케이.
2번, 오케이. 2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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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올라가야 돼.
나 걸어서 올게요.
나
나 1번 올라간다. 못 버텨?
바꿔야 되면 얘기해.
아,
아, 부활 못 해줘요.
부활하고 있어요. 부활 끊겨요.
나 점사.
우리가
1번, 1번 계속 쳐요, 1번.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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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3 굴려놨어.
1번 딸, 1번 딸.
1번 딸.
1번 아웃. 3번, 3번.
3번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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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4번 가. 3 4번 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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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공절.
1번 아웃.
3 3 3 4번 4번 3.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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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개피, 4번 개피, 4번 개피.
3번.
아웃. 2번. 5번.
얘네가 보고 있어 이제.
저 스킬 없어요.
짱전 힐 좀만 줘요.
1분.
오케이, 오케이.
자, 약 팔려면 뭐였죠?
하울린 너도
저 철벽 살았어요.
네.
직변 뭐, 되면 말이죠.
나 직변만 된다. 직변 누구한테 쓸까?
이따가 점사 들어갈 때, 자.
3, 4번 아무나 하나 써줘. 좀 들어갈게. 그러면 1번 무조건 녹일 거야. 가자, 지금 가자. 아, 자, 자, 자. 있구나. 있구나.
1번 버프 있고 2번 버프 있고 1번
간다.
나 1번 치유 파고 들게.
4번 4번이요. 4번이 버프 1번이야.
3번, 4번 직변, 4번, 4번 직변.
공절. 잠깐만.
그거야, 그거.
아, 마비 걸렸어.
끝까지야.
1번 딸, 1번 딸.
끝나면 얘기해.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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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 딸.
1번 아웃, 1번 아웃.
안 죽었잖아.
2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 미안, 미안. 아, 1번 가.
하울린 멀다.
부활이요?
한 대, 1번 한 대.
4번
음료 점사 계속.
오케이 3.
너도 멀다.
나 버렸어, 나 버렸어.
오케이 죽였고 4.
타 직변 일단 한 번 했어.
불렸다, 불렸다. 쟤 불리는 거지.
우리 볼이야, 우리 볼.
이거 우리 불리는 거지.
나 위로 올라갈 테니까 아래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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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뒷갈리는 생각 안 하고. 3번 어디?
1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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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1번 나온다.
3번부터, 3번부터.
4번.
4번, 그 다음.
저 밑에 있어요. 힐 안 들어가.
4번.
괜찮아, 괜찮아.
선작가, 밑에 선작가.
나 여기, 나 버려, 나 버려.
너도, 동료 너도.
상자 까는 거 확인해. 빨리 말해. 오케이, 오케이.
못 가고 있어, 나 지금.
아, 위쪽에 봐줘, 위쪽에.
오케이.
밑에 것 같다. 속박.
위쪽, 위쪽. 6번, 6번.
불러.
4번, 4번,
1번, 6번.
점사 불러, 점사 불러,
우리 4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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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잡아. 1번, 1번, 1번.
아, 쟤들 깠다.
걸어서 올게.
엄마.
됐어, 됐어, 됐어. 하나.
쟤들 방어, 쟤들 방어.
이거,
1번, 1번, 1번 잡아, 1번 잡아야 돼.
야, 밀려도 돼, 밀려도 돼. 점수, 몸은 잡지 마.
아, 저기 굴러가 있구나.
쟤네 못 잡게 냅둬.
우리 진영으로 와요, 우리 진영으로.
우리 진영으로 와서 그냥 다 뛰어내려, 그냥 다 뛰어내려.
내 아빠 못 살려줘요.
우리 진영으로 와. 못 잡지 말라고. 다 들어오잖아. 들어가, 그냥 안으로 다 들어가라고. 다 들어가. 쟤네가 다 못 잡게 해놔. 태준이 아직 일어나지 마.
아, 우리가 싸움은 이겼는데.
아니, 부활하지 마요. 들어가. 쟤네 못 잡게 냅둬.
점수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래도 점수, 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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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
쟤네 잡고 있잖아, 지금. 잡고 있잖아. 다 잡아, 다 잡아.
600, 네, 200, 됐다.
잠깐만. 한 마리만 더 잡아. 오케이, 일어나.
간다. 고.
이번에 DP 그냥 있으니까 풍 드릴게요, 제가.
오케이.
오케이, 지금 줘요.
지금 써, 지금, 지금. 똑같이 1번부터. 이거 뒤에 잘리겠다. 뒤에 가자, 가자, 뒤에 가자, 뒤에 가자, 잘리겠다.
1번, 잘린다. 아니, 아니, 됐어. 1번부터 가. 버리고 힐 들어갔어. 1번.
치유 데미지 들어갔어.
1번 철가. 1번 계속 쏜다.
공절. 밑으로 갔다.
나이스.
오케이.
1번 아웃.
3.
3번.
4번.
4번, 4번, 4번 안 나와. 걸렸다.
4번 아웃.
2번.
걔네가 뭐 점수가 내려, 점수 내려.
1번 빼.
한번 올려볼게.
5번, 5번 뒤에 있어요.
1번.
못 잡지.
5번 잡지 마. 잡지 마, 5번 잡지 마, 5번 잡지 마, 5번 잡지 마.
5번은 안 잡아.
잡지 마, 잡지 마, 그냥. 내비둬, 그냥. 보여줄게, 내비둬. 우리 빼.
못 잡게 냅둬.
얘네
바보 같은 애 못 잡잖아 저거. 왜?
잡아, 그래, 잡아, 그래.
잡아야 돼.
아, 몸 잡으라, 그래. 응.
대기.
쟤 다 죽었다. 쟤 더 불용한다.
불에 다 뛰어들었어.
쟤 다 불이다.
다 뛰어내렸다고.
부하 하나 없어.
자, 그러면
완전 불리한데, 어떡하지, 이거?
아니야.
그럼 좋을까? 여기 있는 거 다 퍼부어야 돼.
진영에서 싸우자. 우리 진영에서 내려가서 싸우자. 어때?
근데 그게 안 좋은 게, 그러면 걔 거기 블레이면 게임 끝이다, 형. 그렇게 생각해라.
이게
블레이면 게임 끝이다. 그러니까 못 이기면 블레이면 끝이라고.
본인의 생각 없어. 버프 있어, 쟤네가. 일단.
100% 있어, 100% 있어, 100% 있어.
근데 쟤네가 방어막이 있어도 아까 쳐봤지만 마도는 죽어. 오케이? 빈갑 안 돼, 지금 마도. 철갑이 안 돼. 빈갑은 모르겠고. 그럼 넓은 데서 교전 일단.
부활했어요.
넓은 데가 나. 내가 먹은 넓은 데가 나.
오케이.
이번에 추가 될 텐데.
넓은 데가 나.
본인 얘기해. 왜 말을 안 해?
생각하고 있었는데 딱히 생각이 안 나.
<laughs>
예. 자,
바로 온다. 도일,
여기서 바로 교전에 그냥 쳐.
신결 드릴게요.
1번.
1번.
애들 면제.
1번 끊었고 던져서. 오케이.
저 마비.
1번 아웃.
나 폭탄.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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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나 3 맞았다.
3번, 3번.
저 자부 돼요.
3번. 4번 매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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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 1번, 1번.
저 마비.
아,
뭐, 안 돼, 안 돼.
저 자부. 저 자부 할게.
공절.
오케이.
나이스.
나 젤리 먹고 죽었다.
1번부터, 1번부터.
1번 가, 1번.
아, 스턴.
1번 뛴다.
끝까지 오버돼.
아웃.
오케이. 3.
3, 4, 나 4번, 나 4번.
나 잘린다. 아.
오케이. 3번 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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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오케이, 1번.
제이코 부활 할게요.
하나를 블레이로 갔어요.
야, 불 내려간다, 이거.
어, 블레러 갔다.
아, 큰일 났다. 아.
마운트 있어, 없어? 레피님 빨리 말해.
저 부활 안 돼요.
다 내리러 갔어?
최대한 끌어, 최대한 끌어, 최대한 끌어.
오케이, 오케이. 불을 내렸어?
아, 물 내렸다니까.
불을 내렸다고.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부활 안 되나, 여기서? 오늘 아예 들어간다.
침묵이요.
우리 일어나 그거 있어.
들어간다.
레피님 돼? 부활?
이번 온다.
나 잡음.
부활해, 부활해, 할 수 있어. 해, 해, 해.
오케이, 하나, 둘, 셋, 고.
2번, 2 아웃. 아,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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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1번.
2번 딸, 1번
부활 드릴게요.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딸.
부활 중이요.
떴다, 부활.
1번, 1번, 1번.
나 넉백 패턴 남은다.
오케이.
나 잘린다.
1번 잡고.
애들 참력이요.
오케이. 3번. 3번 나밖에 안 돼.
나 4번, 나 4번, 나 4번.
이거 같이 쳐야 될 것 같은데.
3번 나.
3번? 아, 나 뭐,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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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부활.
아니, 너 일단 버텨.
에이, 이거
오케이, 1번.
플러스 반피.
내가 4번 물게, 4번 물게, 4번 걸렸어, 걸렸어.
힘들다.
1번.
1번.
플러스 반피.
5번. 5번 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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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나 4번, 4번.
3번 일어났어.
4번 잡아, 4번. 3번 묶을게, 3번 묶을게, 3번 묶어서, 3번 묶어서.
4번 아웃.
2번, 2번부터.
4번 아웃.
플러스 20%.
오케이, 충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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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해.
중절했어.
홍대옥을.
4번 잡아, 4번. 4번. 4번, 4번. 오케이.
홍대 무피랑.
아웃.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얼른 가.
1번 나왔어, 1번 나왔어.
5번 잡아. 5번 잡아, 5번 잡아.
5번 잡아.
1번도 나왔어.
우리 나랑 1번.
5번 아웃. 얼른,
4번,
뛰어 내려갔어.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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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물가 먹을, 물가 먹을.
1번 잡아, 1번 잡아.
영광 잠깐 봤어요, 코너스.
네.
나.
2번, 2번.
1번 아웃. 나 간다.
식빵 본다, 지금.
나봐.
식빵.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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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식빵.
5번하고 10방.
9 올렸어. 애들 다 나간다, 지금.
6, 6번, 6번.
홍대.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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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4번.
4번 잡아, 4번.
6번.
3, 내가 3, 내가 3, 내가 3. 4번 봐.
6번.
노민이 4번 봐. 오케이. 아, 잘했어.
6번, 6번. 4번, 6번. 4번, 6번.
들려붙었다, 태진이.
4번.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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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4번 아웃, 4 아웃, 4 아웃.
나란히 먹을, 나란히 먹을.
3번, 3번, 3번.
나란 리셋. 멀리 가요.
나가.
4 아웃, 4 아웃, 4 아웃.
일하지 마.
우리 쪽, 우리
나가요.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쪽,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다 나가, 다 나가, 나가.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연우 우리 쪽. 오케이. 그대로. 끝났어, 끝났어. 천천히 해. 괜찮아, 이겼어요. 천천히 해.
불 올려놨어.
끝까지, 끝까지. 연우 끝까지 해, 끝까지.
누가 한 명 나온다.
저 하나
이거
오케이, 끝까지 가요.
온.
잡아야 돼.
끝까지 가요, 끝까지. 오케이, 리셋, 리셋, 리셋.
코너스 밑에.
1번 잡고, 잡아, 확실히 잡아.
오케이.
길 들어간다.
됐어?
리셋, 네네네, 됐어요.
됐어, 됐어, 됐어.
진짜 잘해.
그거 포기 안 하면 돼. 포기 안 하면 돼, 그래.
와, 아까 부활 누가 준 거야.
나이스.
와, 부활 진짜 쩔었다.
연님 줬어, 연님이.
와, 진짜 부활 개쩔었다.
그걸 내가 살렸어.
아.
아, 개고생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고 있을 때 전부 다 잡을 해갖고 조금 버틸 수 있었던 거야.
워메. 아, 대박이었다, 그래도, 씨.